자, 로그 함수와 그래프 삼백십육 번 문제 같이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x가 삼보다 작을 때, 예, 부등식이 나와 있네요. 로그 y의 로그 y의 x는 영보다 크다라는 진수 자리에 미지수가 들어있는 부등식 로그 부등식이 나와 있습니다. 자, 로그 부등식의 기본은 뭡니까? 지수로그의 모든 문제 풀이법 일. 밑수 통일이에요. 그래서 얘 역시 밑수 통일로 문제를 풀어야 되는데 이때 이 부등식을 만족하는 점 x, y가 나타내는 영역의 넓이를 구하여라 라고 문제가 나왔습니다. 자, 우선요, 요 식을 밑수 통일해 볼 겁니다. 자, 밑수 통일하기 위해서 선생님은 영을 어떻게 해석할 거냐면 로그 y의 일로 해석할 거예요. 그래야 밑수가 통일이 되지? 와이와이로. 로그 y의 로그 y의 x는 로그 y의 일보다 크다라는 요런 형태로 바뀌었어요. 자, 사실은 밑수가 통일이 되면 요렇게 로그를 떼서 문제를 풀어야 되는데 문제는 밑수가 영과 일 사이일 때는 부등호 방향이 반대로, 밑수가 일보다 큰 경우에는 부등호 방향이 그대로 바뀌죠. 상황이 두 개예요. 그래서 우리는 이 하나의 문제를 푸는데 두 개로 나눠서 문제를 풀 겁니다. 어떻게? y가 영보다 크고 일보다 작은 경우와 y가 일보다 큰 경우로 나눠서 풀 거예요. 자, 밑수 y가 영과 일 사이일 때는 부등호 방향이 반대로 바뀜으로 요 방향이 반대로 바뀌어서 요렇게 되지요. 자, 그런데 다시 딱 보니까 얘 또? 예, 로그 부등식이에요. 밑수 통일해야겠죠? 그래서 선생님은 여기에 나와 있는 이를 로그 y의 y로 이렇게 바꿀 겁니다. 그리고 얘를 다시 없애줄 건데 영과 일 사이니까 부등호 방향이 반대로 이런 식으로 바뀔 거예요. 자, 그리고 중요한 것은 로그 y의 x는 진수 자리에 있으니까 영보다 클 겁니다. 얘는 영보다 클 거예요. 그럼 영이라는 녀석도 밑수 통일해주면 로그 y의 일로 바뀌겠죠. 그러면서 오, 요 녀석도 일 요렇게 부등호 방향이 반대로 예, 로그 y 지어지면서 바뀌어서 요런 식이 돼버릴 거예요. 그런데 y는 뭐래? 영보다는 크대요. 그래서 y는 영보다 크다라는 요런 결론을 하나 내릴 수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요 그래프를 선생님이요, 요 녀석을 가지고 그림을 그려볼 거예요. x, y 모두 영과 일 사이에 있네요.
그래서 그림이 이렇게 있을 때 x, y 모두 영과 일 사이에 있어요. 영과 일 사이, 즉 요 네모 박스 안에 그림이 그려질 건데, 자, 요 녀석이죠. x는 y라는 경계로 그림을 그리면 요 경계 내에서 요렇게 생긴 직선이 하나 나와요. 그런데 y가 더 작다라고 했으므로 위다 아래다? 아래다 될 겁니다. x, y 모두 영과 일 사이인데 y가 x보다 작은 범위라고 했으므로 바로 선생님이 빗금친 요만한 요 삼각형의 넓이가 이 부등식에서 점이 만들어내는 영역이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y가 일보다 큰 경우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y가 일보다 큰 경우 로그 y의 로그 y의 x는 영보다 크다라는 요 식을요. 밑수 통일해서 바꾸면, 밑수 통일해서 영을 해석하면 로그 y의 일이 되죠. y가 일보다 크니까 부등호 방향 어떠하다? 그대로 되겠습니다. 자, 로그 y의 x는 일보다 크단데 일을 다시 밑수 통일하면 로그 y의 y로 바꿀 수 있고 y는 일보다 크니까 결국 x는 y보다 크다라는 요런 식이 나왔는데 y는 일보다 크고요. x는 문제에서 삼보다 작다라고 나와 있어요. 그래서 이와 같은 범위가 나왔습니다. 자, 그러면 요 범위도 또 문제에서 만들어 보자. 우선 x는 예, 일보다는 크고 삼보다는 작아요. 그래서 일, 이, 삼, 예, 요 사이 있네. 일과 삼 사이네요. 그죠? 자, 그리고 이때도 y는 x라는 그래프가 필요하니까 요 선이 요대로 그대로 연장이 돼서 올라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그런데 y는요, 일보다 커야 되니까 y는 일보다 큰 위쪽이 될 테고 x는 일과 삼 사이인 요 사이가 될 거야. y는 위쪽, x는 요쪽, 그리고 y는 x보다 작다. 예, 위, 요쪽, 요 사이, 그리고 얘보다 작다. 세 개를 동시에 만족하는 범위를 구하면 바로 요런 범위가 나올 겁니다. 그래서 요 영역의 넓이 구하시오 라고 했으므로 요 작은 녀석은 이분의 일 곱하기 밑변 일, 높이 일 되겠죠. 요게 보이는 이 큰 녀석은 이분의 일 곱하기 밑변의 길이 몇이에요? 이예요. 높이도 당연히 몇이겠어. 닮은 삼각형이니까 이 되겠죠. 밑변 높이 모두 이, 이. 그래서 얘 계산하면 이 더하기 이분의 일 해서 이분의 오라는 예, 답이 나오겠습니다. 정리하세요.